하사촌 마을 전 경로회장 김중갑입니다. 편의상 저희 회고록을 3부로 나누어 발표하겠습니다. 발표 배경, 내가 걸어온 지난날의 여정을 회고하기 전에 먼저 드릴 말씀은 걸어온 내 인생길이 나의 자랑으로 비추어질까 두렵고 아무 도움도 안 되는 말을 하네 이렇게 들릴까봐 망설여집니다. 요즘 즐겨보는 유튜브에 복지관에서 노인들의 살아온 인생담을 적어 발표하는 프로그램을 보고 서로의 살아온 여정을 들으면서 나의 인생살이 돌아보는 시간도 괜찮은 것 같고, 회고록이 꼭 유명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닌 누구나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하나의 인생 기록을 이야기처럼 들어주시면 합니다. 인제대학 학생처장으로 있던 분이 같은 직장에서 10년을 같이 일하면서 주임에서 부장되기까지 나의 모습을 학생들에게 강의했다는 말을 듣고 나의 걸어온 인생담도 얘기거리가 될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하고 용기를 내어 말하게 되었습니다. 주제의 주요 내용은 공군 제대 후 첫 직장으로 장돌뱅이 참깨장사, 재건복 신사구두 수금사업, 마을통장 및 돗대기 시장 세탁 편집공으로 출발하여 법인회사 사장이 되기까지의 여정, 무일푼에서 빌딩까지의 재산을 이루기까지 중점으로 들어줬으면 합니다. 1940년 2월 11일 부산 서구 개정일동 910번지 농촌의 사남 삼녀의 다섯 번째로 태어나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 후에 기술공으로 취직하기 위해서 부산 공고를 택하였고, 졸업 후에 공군 문관 입사 조건으로 입대하여 훈련 중에 조건 파기 소식 접하고 일반병과 동일한 3년 만기 기술병으로 복무하게 되었습니다. 군사혁명의 해 7월 만기 제대 후에 학교 무상재활교육 중에 포기하고 새마을운동 당시 마을통장하면서 장돌뱅이 및 수금사원으로 2년을 보낸 후에 형님 친구의 권유로 세타 보세공장 취직하기 위해서 편물학원에 등록하고 1개월 교육 중에 영도 명청기업사 2급 편물 도구공으로 입사하지만은 5개월 후에 일감 부족으로 퇴사하고 2달 후에 연산동 소재 동양편물기술공으로 입사, 2년 후 기사 진급과 동시에 가을에 27살 나이로 김해 생림 하사촌 노옥숙 처녀와 결혼하고 부모님 옆 구입한 상간 기와집에서 신혼살림 시작한 지 1년 후에 다시 퇴사가 되고 부산 부평동 사무섬유로 취업하고 공장 확장으로 대티동 오성신데라 공장으로 이사하면서 공장장으로 승진하고 1년 후에 개정 포도밭 신축 공장으로 이동, 2년 후에는 남판우씨 소개로 연산동 상미섬유 간이업센터 편집 주임으로 옮기면서 가족 두 아들과 함께 연산동 제빵사를 시작하고 회사 상무님의 기술 테스트를 거쳐서 주임으로 근무 중에 편집공들의 단가 문제로 파업하여 공장이 휴업 사태였는데 본인의 아이디어로 제품 전체 모양은 별 변동 없이 기존 제품보다 약 30% 많이 생산되는 견본을 만들어서 미국 바이어의 확인을 받은 다음 생산함으로 편집공 파업은 무난히 해결하였고 동시에 봉조가의 생산 저하, 완성가의 생산 저하를 본인 조언으로 해결, 당해연도 수출을 무난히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럼 2부에서 다시 만나봅시다. 12월 초 다음 해 작업량을 위해서 서울로 견본 실장과 함께 상경, 미국 바이어와 상담, 견본 및 사전 수령 후에 상무 지시로 실장의 견본 제작과는 별도로 견본 제작하여 10일 후에 상경 조선호텔에서 1차 실장 제품 전시 결과 단가 부적격으로 전시된 견본 모두 철수 취소되고 결국 타 회사 상담이 끝난 저녁에 본인의 작품을 전시하여 바이어로부터 1년분 주문량 수주함으로 상무님 매우 기뻐하시면서 부장과 저를 특별히 경기도 여주 관광을 즐기도록 특별 배려하셨고 오다 제품은 나비 무늬가 대부분이고 기존 편집기를 간단 수리 후에 제품 생산이 가능하여 바이어의 확인을 받고 생산하였습니다. 이번 건으로 견본실장은 사퇴하였고 동시에 편집과장, 견본실장, 검산과장, 상계 업무 담당으로 승진하고 1년 후에 서울 동상에서 부장으로 스카우트 한다는 소식을 접한 상무께서 사장과 상의하여 차장으로 발령을 받았으며 회사 내의 2층 사택으로 이사, 그해 일본과의 청구권 문제가 해결됨으로써 일본과의 거래를 위해서 상무와 함께 일본 종합상사를 방문, 25일간 출장, 일본어 모르는 본인은 가격 제시를 역할을 하면서 고역을 겪은 후에 귀국 즉시 영주동 헌책방 골목에서 카세트 테이프 및 일본 국민학교 교과서를 구입하여 한 달 동안 외우기 독학으로 언어 소통이 가능 정도로 학습하여 일본 바이어와 상담 가능하게 되어 직접 일본 오더, 즉 주문을 받으면서 미국, 일본, 카나다까지 3개 국가와 거래하면서 동시에 제3생산부 부장으로 승진하고 그해 안락동 대지를 구입하여 2층 주택을 신축하여 이사하였고 일본 출장 중에 큰아들 독감으로 서울대병원에서 사별하는 서울사무소 직원 및 회사 도움으로 장례를 지내는 아픔을 겪었고 그로부터 1년 후에 회사 경영진의 부실로 신한은행 관리로 들어가 은행에서 회사를 운영하게 됩니다. 2년간 정상 경영으로 은행 관리 해지되면서 회사를 돌려받고 전무하던 분이 사장으로 취임하게 됩니다. 전무님의 사장 취임 2년 후에 다시 회사가 부실 경영 조짐이 보여 부장회의에서 본인이 경영 부실상을 꼬집으며 내가 맡고 있는 제3생산부는 회사 무역부가 아닌 종합상사와 거래한다는 격한 발언을 하자 기존 일본 바이어 오더 수저 안하는 조건으로 퇴사를 권고받고 퇴사되었으며 퇴사 후에 나의 일자리 계획은 일주일 후 서울 메이메이시 미국 회사의 에이전트로 예정되었기에 걱정 없이 서울로 옮길 준비를 하던 중에 나의 퇴사 소식을 들은 일본 바이어가 만나기를 원했고 상담 결과 7게이지 4만 장이 있는데 가격이 맞으면 계약 요청, 검토 결과 합의되어 계약하였고 추가 주문을 위해서 즉시 일본의 의류상사 다이에이, 유니, 이즈미야, 미츠이 등을 찾아 상담하여 200만 불의 제품 주문을 받고 돌아온 즉시 회사 설립에 착수하게 됩니다. 수안동 소재 2층 건물 퇴직금 900만 원 중 700만 원을 지불하고 검사원 5명, 경리 1명으로 구성, 송원산업을 창설, 신용장은 상명종합상사로 지정, 운영자금 상명으로부터 이자 없이 수수료 없이 전용될 수 있었고 정부로부터 일본 수출 독려 및 혜택 특혜로 가능하였습니다.
수출 1년 후에 연산동 2층 건물을 구입하고 이전, 2년 후에는 연산동 대로변에 버스 정류장 부지를 매입하고 3년 후에 매입 땅 위에 4층 건물 신축과 동시에 주식회사 송원으로 법인 출발, 지하 창고 1, 2층은 봉조 완성품, 3층은 사무실, 4층은 주택, 편직 및 오버 물량은 대구, 마산, 전주, 부산 등 하청 생산하면서 검사원 파견으로 철저한 품질관리하여 수출 오랫동안 몸담았던 회사 상미섬유 주식회사는 본인 퇴사 3년 후에 부실 경영으로 도산 폐업되는 소식을 듣고 너무 가슴 아프고 안타까웠어요. 그러면 3부에서 다시 만나요.